네, 계양고 이 학년. 자, 외부 지문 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sometimes a person is acclaimed as the greatest. 자, 때때로 자, 한 사람은 is acclaimed. 자, acclaim 뭔가를 찬양하다, 칭송하다. 자, 이런 의미예요. 좀 수동으로 되어 있죠. 어, 찬양을 받는다, 칭송받는다. As the greatest, 가장 훌륭하다고. Because there is little basis for comparison. 자, 이 뒷내용 때문에. 자, 원래 문제는 요 뒷내용, 요 밑줄 쳐놓은 부분에 어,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라 하는 이런 내용이었고, 자, 뭐 때문에 이렇게 훌륭하다, 가장 훌륭하다, 가장 위대하다라고 불리우느냐? There is little basis for comparison. 자, little 앞에 지금 관사 a가 없죠. 자, 없으면 없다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의 어, 기초, 근간이 없다, 근거가 없다. For comparison. 자, 비교라는 의미죠. Compare, 비교하다. Comparison. 자, 명사형이요. 자, 그러니까 또 비교에 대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때때로는 어떤 사람이 가장 위대하라고, 위대하다라고 불리웁니다. 칭송받습니다. 자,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서 violinist Jan Kubelik was acclaimed as the greatest. 자, 이 쿠벨릭이라는 바이올린, 음, 바이올리니스트가 어, 가장 위대하다라고 어, 칭송받았다. 자, during his first tour of the United States. 그의 첫 번째 투어 동안에 미국에서. 자, 미국에서 어떤 투어, 이 콘서트 투어를 갔는데 어, 그동안에 어, 가장 위대한 그런 바이올리니스트다 이렇게 칭송을 받았다. But 그러나 when impresario Sol Hurok brought him back to the United States in nineteen twenty-three. 자, impresario, 자, 요거 뭐 감독 또는 뭐 지휘자 이런 의미예요. 뭐 기획자 이런 의미 되고, 이 휴럭이라는 사람이, 이 기획자가 brought him back, 그를 다시 데려왔을 때 미국으로 천구백이십삼 년에 several people thought that he had slipped a little. 자, 몇몇 사람들은 he had slipped. 자, slip 하면 미끄러지다죠. 음, 약간은 미끄러졌다라고 생각했다. 자, 미끄러졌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일까요? 뭔가 좀 실력이 안 좋아졌다, 좀 떨어졌다. 자, 이렇게 생각했다. 자, however, Sol Elman, the father of violinist Mischa Elman, thought differently. 자, 하지만 이 엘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이 사람은 이 미샤 엘먼이라는 그 바이올리니스트의 이제 아버지인 어, 이 솔 엘먼이라는 사람이 좀 다르게 생각했다.
He said, "My dear friends, Kubelik played the Paganini Concerto tonight as splendidly as ever he did." 자, 그가 말했습니다. 자, 나의 친애하는 친구들이여. 이 쿠벨릭은 아까 제일 처음에 나왔던 음, 그 바이올리니스트요. Played the Paganini Concerto. 어, 피가니니 뭐 협주곡, 컨처, 컨체르토 뭐 음악 용어니까 음, 뭐 이 곡을 뭐 잘 연주했다, 오늘 밤. As splendidly. 자, splendid는 뭔가 화려한 뭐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splendidly 화려하게, 훌륭하게. 이 피가니니 협주곡을 어, 오늘도 as ever did, 그가 음, 했었던 것처럼, 여태껏 했던 것처럼 아주 훌륭하게 연주를 했다. Today you have a different standard. 자, 오늘날 오늘은 you have a different standard. 좀 여러분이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다. Standard, 기준이라는 뜻이죠. You have Elman, Heifetz and the rest. 자, 엘만이라는 사람, 하이페츠, 그리고 the rest, 기타 등등 이런 다른 기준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 세, 주인공 여기서 얘기하는 주인물인 이 쿠벨릭이라는 사람 말고 또 이런 또 다른 연주자들의 또 악기를 저 그 연주를 어, 들어봤었다. 그러니까 좀 비교가 된다라는 거죠. So all of you have developed and grown in artistry, technique, and above all, in knowledge and comprehension. Uh, appreciation. 자, all of you, 여러분 모두가 developed, 발달시켰고, grown, 성장했습니다. In artistry, 뭐 예술적인 기술의 어, 예술성, 그리고 기술, 그리고 무엇보다도 in knowledge and appreciation, 어떤 지식과 appreciation, 뭐 이해, 감상 이런 얘기죠. 자, 이런 걸 가지고 있다. 자, the point is you know more, not that Kubelik plays less well. 자, 포인트가 결국에 이거다. 요점은 뒷내용이다. 당신이 더 많이 안다라는 거다. 그래서 쿠벨릭이 어, plays less well, 그렇게 덜 연주, 좀 연주를 덜 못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더 많이 알게 된 것이다. 자, 이런 내용이네요. 자, 뭐 쿠벨릭이라는 뭐 연주자가 아주 훌륭하다, 가장 위대하다라고 이렇게 여겨졌지만, 칭송받았지만, 이 좀 시간이 지나고 이 청중들 또 여기서 뭐 friends 했으니까 뭐, 어, 뭐 관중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겠죠. 자, 이 사람들의 어떤 기준이 이제 다른 음, 이런 그 연주자들의 연주도 뭐 듣고 이 사람들 자체가 어, 좀 더 그 음악에 대한 어떤 조예가 깊어지기 때문에 쿠벨릭이 예전보다 좀 덜 하는 것처럼 느끼지만 뭐 그런 건 아니다. 네, 뭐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어, 십육 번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